이 시간에는요, 우리 엄신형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아, 아, 우리 이정춘 목사님은 뭐 한 사십오 년 됐지? 만난 지가? 네. 아, 제가 한 사십 년 넘도록 우리 이정춘 목사님을 만났는데 한결같아요. 뭐 굴곡이 많이 있었지만 그런데 전혀 변함이 없이, 그래서 제가 보니까 한 사십오 년을 가까이 있으면서 사십 일 금식도 같이 하고, 우리 여기 곤지암의 신성수양관에서 목회자들 삼백여 명의 목회자들이 이십일 일 금식기도도 같이 하시고, 또 부흥운동도 같이 하시고, 연합단체도 같이 하시고, 그래서 아마, 어, 목사님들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보다 제가 제일 가까이에서 한 번도 거리 두지 아니하고 무슨 일 있으면 서로 연락하고 서로 의논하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아마 이정춘 목사님은 지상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 중에 최고의 축복받으신 분입니다. 왜 반응이 그래요? 지금 축사 시간이니까 제가 이제 축사를 하면 아멘을 아주 힘차게 하세요.
아멘.
이 땅에서 제가 아는 목사님들 중에 최고의 축복을 받으신 목사님이십니다. 왜? 영역이 갖춰져 있어요. 지성이 갖춰져 있어요. 덕성이 갖춰져 있어서 저분하고 싸운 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 연합회를 하다 보면 막 중상모략하고 별짓 하고 막 그런 목사들이 많은데, 내가 옆에서 보니까 좋은 일 나쁜 일 다 많이 겪으면서도 다 신앙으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영성이 충만하고 거기다 덕이 많아서 덕성이 충만하고 그런데다가 지성까지 갖춰졌으니 이 땅에서 최고의 복받으신 분입니다. 아멘 하는 사람은 선물 절대로 가져가지 않았어요. 내가 보니까 병든 적이 없어요. 난 모르게 병든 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전화한다 만난다 항상 이팔청춘. 또 아멘 안 해요. 얼마나 건강이 좋으신지.
무슨 일을 할 때 뭐 피곤해서 아파서 병원에 가야 되기 때문에 모임에도 그렇고 한 번도 그런 일 때문에 빠진 적이 없어요. 얼마나 건강, 하나님의 육체만 건강 중이 아니라 영도 영, 영적으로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하고 생활도 건전하고 육체도 건강하고, 그러니 큰 축복받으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생기지, 가족 친척도 이름 알 것도 없고, 여기 나와서는 이십이 대가 뭔지 잘 몰라서, 이십이 대가 뭐요?
우리 전준 이씨 이십이 대 손.
아, 이십이 대 손. 아주 대단해요. 혈통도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런데다가 이분은 목사의 목사입니다. 웬만한 목사들은, 목회하는 목사님들은 평신도만 놓고 목회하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부흥사를 결정해가지고 가는 데마다 목사님들 앉혀놓고 부흥하시, 목회하신 분이라. 이게 목사 위에 목사님. 그런데도 연합단체에 하여튼 뭐 대표회장 뭐, 뭐 하여튼 뭐, 뭐 아주 다 갖고 계세요. 그래 내가 볼 때 우리 이정춘 목사님 같이 복받은 사람도 많지 않다. 그래서 축, 아, 축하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 동네는 반응이 좀 이상하네. 그래서 축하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 목사님 이제부터요. 아, 모세는 팔십부터잖아요. 이제 이제부터입니다. 아멘 하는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들. 이제 목사님은 사실 우리 한국 교회가 제도적으로 은퇴식이 있었지 성경에는 은퇴가 없어요. 어디 예수님 은퇴했어? 모세 어디 은퇴했어? 스데반 언제 은퇴하는 게 없어요. 천당 갈 때까지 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이 목사님 이제 오늘부터요. 팔, 모세는 팔십부터잖아. 근데 그 웃음이 이상한 웃음 같아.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 유엔에서 뭐라고 발표하는 줄 아세요? 앞으로 오 년만 가면 이제 인간들의 모든 수명이 백 세를 넘어서 백오십 세대, 이백 세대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 이 목사님 팔십이면 사실 백이십 백이 더 됩니까? 자, 이제부터 이 목사님은 지금까지의 모든 경험 받으신 모든 경력 체험한 거 다 동원해서 이제부터 더 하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큰 역사가 이제부터인 줄 믿는 사람들만 크게 박수하면서 아멘합시다.
이제 이제부터요. 이제부터입니다. 네. 아멘 크게 나올 때까지 이제부터예요. 그냥 기도로 팍팍 밀어드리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물질로도 팍팍 밀어드리고, 그러면 지금까지 역사하신 그 역사보다 앞으로의 역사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예수의 재림을 준비하는 역사에 앞장서서 거기에 이제 나도 거기에 같이 합류할 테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목사님은 마음의 각오를 가져야 돼요. 나는 이제부터다.
아멘.
아멘 너무 작아가지고 하나님 기근 안 주고요. 나는 이제부터다. 이제 더 큰 역사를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는데 아주 귀하게, 아주 크게, 영광스럽게, 화끈하게 쓰실 줄을 믿고 축사를 드립니다.
아멘.